근육을 키우려면 운동도 해야 되고 단백질 섭취 정말 중요하다는 거 이제는 모르시는 분들 없죠. 하지만 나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단백질도 잘 챙겨 먹는데 왜 근육이 늘지 않을까요? 오늘은 단백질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왜 누군가는 효과를 보고 누구는 소용이 없는지 그런 팁과 주의사항까지 한 번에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근육 생성을 위해서 단백질 섭취 반드시 필요하죠. 하지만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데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단백질은 머리카락과 피부, 면역세포, 호르몬, 효소 등 우리 몸의 거의 모든 구성 요소의 성분입니다. 자, 특히 다이어트 시에도 근육 유지와 포만감 증가, 기초 대사량 유지까지 감안을 하면은 단백질 정말로 중요한데요. 단백질이 중요하면 근육도 빠지고 기초 대사량이 줄어서 다이어트 역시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저속노화로 유명한 그 아산병원 노년외과의 정희원 원장님이 말씀을 하시죠. 근육은 너무 중요해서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킬로그램당 거의 한 1,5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말이죠. WHO에서 권고하는 우리가 먹어야 되는 단백질의 양 어느 정도냐? 보통 체중 1kg당 0.8에서 1.2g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운동을 하면서 근육을 증가시키려면 그거보다 많아야 돼요. 체중 1kg당 약 1.5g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한 거죠. 특히 고강도 운동을 하는 근육 많으신 분들은 체중 1kg당 2g의 단백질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자, 물론 이것도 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챙겨 먹지도 않는데 근육이 막 증가하는 게 보여지기도 하고요. 반면에 어떤 분들은 정말로 잘 챙겨 먹는데도 불구하고 근성장이 거의 눈에 안 띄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도 마찬가지로 단백질 섭취 중요합니다. 운동할 때랑 마찬가지로 체중 1kg당 약 1.5g 정도의 단백질 섭취는 하셔야 되는데, 보통 체중 60kg의 사람은 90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런 단백질, 이런 프로틴이 있죠? 30g짜리 그냥 하루에 3개만 먹으면 끝나네요. 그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런 가공된 제품으로 하루 섭취량을 모두 채우는 것보다는 일반 음식을 드시는 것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단백질 섭취 가이드를 한번 보실까요? 계란 한 개에는 6에서 7g 정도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고요. 고기나 해물, 생선 같은 경우는 100g에 대략 20g 정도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고기 100g이면 단백질 100g이 아니에요. 고기로 단백질 100g을 드시려면 고기 한 500g 가까이를 섭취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와, 생각보다 많죠? 하루 90g의 단백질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자료에 있는 음식들 적절하게 잘 섞어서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평소 단백질을 잘 안 드시던 분들에게는 단백질 90g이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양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특히 내가 양 조절을 하면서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 중이라면 체중의 1.5배까지 먹는 게 굉장히 부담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안 돼도 내가 먹는 음식의 비율로 단백질을 어느 정도 맞출 수도 있습니다. 이 자료 혹시 필요하신가요? 온더다이어트 식사운동 일지 안에 있는 내용인데 다운받을 수 있게끔 자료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가라. 혹시 얘기 들어보셨나요? 저도 육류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기를 즐겨 먹습니다. 고기는 대표적인 동물성 단백질인데 해물과 생선, 계란, 그릭 요거트 등도 모두 동물성 단백질입니다. 예전에는 붉은 고기, 즉 육류는 멀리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너무 많은 양의 고기를 드시는 것이 아니라면 적절한 고기 섭취는 오히려 효율적인 단백질 섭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고기를 너무 오래 굽는다던가 하면 유해 물질이 나올 수 있으니까 건강을 위해서는 굽는 것보다는 삶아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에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에는 일부 아미노산이 부족할 수 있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건강에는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대표적인 식물성 단백질로는 콩, 두유, 두부, 견과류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콩 종류 많죠. 흔히 대두라던가 완두콩, 병아리콩, 렌틸콩, 서리태콩 등 다양한데 콩의 종류에 따라서도 성분이나 단백질 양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유 역시 보통 4에서 12g까지 단백질 함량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먹기에도 좋고 단백질 양이 많아서 저는 보통 이 두유를 추천드리곤 합니다. 무엇보다 한 종류만 드시는 것보다는 종류를 다양하게 해서 특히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은 골고루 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는데도 크게 효과를 못 보는 경우, 그것은 바로 사람마다 흡수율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개인의 소화효소 능력, 장 건강, 나이, 식습관, 운동 능력 등에 따라서 단백질 흡수율에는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장 건강이 안 좋거나 나이가 들수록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그럴 때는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도 효과를 보기 어렵겠죠. 장은 신경세포도 많고 뇌와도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제2의 뇌라는 별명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장기입니다. 하지만 불규칙적인 식사와 스트레스, 과도한 인스턴트 음식 섭취, 식이섬유 부족, 수면 부족, 운동 부족, 적은 수분 섭취 등 안 좋은 생활 습관이 장 기능을 안 좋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장 건강을 먼저 챙겨야 되겠죠. 장 건강을 위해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섭취도 도움이 되고요. 청국장이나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도 장내 미생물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별도로 유산균 섭취는 거의 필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한 한 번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몰아서 먹는 것은 그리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보통 한 번에 20에서 30g 정도로 단백질을 나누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회의창이라고 하죠. 운동 후에 섭취하는 단백질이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운동 끝나고 나서 단백질 섭취까지 해야지 운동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틴을 드신다면은 바로 그때 드시는 것이 좋은데 나는 프로틴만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장이 좀 부글대서 좀 그래요 라고 하시면 섭취를 중단하고 다른 제품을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계란이나 닭가슴살 같은 일반 음식으로 대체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안 맞는 거 억지로 드시지 마세요. 개인마다 다 맞는 제품이나 음식이 있습니다.
뭐든 과유불급입니다. 몸에 좋다는 단백질 역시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김종국 씨가 단백질을 너무 과다 섭취하시다가 통풍에 걸렸다는 내용이 방송에 나온 적이 있는데, 너무 과하게 드시면 몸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위에서 권고한 권장 섭취량 이내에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필요 이상으로 많이 드시게 되면 신장에 무리가 가며 요산이 증가하고 요로결석이나 통풍, 신장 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통풍이나 신장에 이상이 있으시다면 가공된 단백질 보충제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의사와 먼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어디서나 단백질 보충제나 에너지바를 구하기가 쉽죠. 맛도 좋고 먹기도 편한데 단백질 함유량까지 바로 표기되어 있으니까 섭취량을 계산하기도 쉽습니다. 잘만 활용하시면은 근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무분별하게 드시면 신장에 무리가 되거나 오히려 살만 찔 수도 있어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보통 가루 형태로 물이나 우유에 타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료는 다양하지만 주로 유청을 재료로 한 동물성 단백질과 콩 등의 곡물을 재료로 한 식물성 단백질이 있으며, 카제인 성분을 포함해서 흡수가 천천히 될 수 있도록 조제를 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가공을 했냐에 따라서 제품의 종류와 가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단백질 함량이나 섭취량, 칼로리, 맛 또한 제품마다 매우 다양합니다. 프로틴만 가지고 영상으로 몇 편 제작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내용이 방대한데, 프로틴과 좀 잘 맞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말씀드린 것처럼 프로틴 드시지 마시고 일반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백질 바는 스니커즈와 같이 바 형태로 생겼으며 단백질의 원료는 견과류인 경우가 많고요. 그 외에도 탄수화물이나 지방, 설탕, 감미료 등의 재료가 포함되어서 칼로리나 당 수치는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맛있고 휴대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백질 바 역시 필요에 따라서 가끔 간식 대용으로만 드시는 것 외에는 너무 자주 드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과자 같은 거를 워낙 자주 드시던 분들이 그거 대신에 단백질 바를 먹겠다 하시는 건 좋아요. 하지만 나는 오늘 단백질 섭취를 이 단백질 바, 프로틴 바를 가지고 채울 거야 라고 하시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요즘은 마시는 단백질 보충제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맛도 좋고 먹기 편해서 많이들 찾으시는데, 가능하면 영양성분표를 참고하셔서 당이나 첨가물이 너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좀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 증가에 운동이 필수라는 것은 아시죠? 자, 하지만 어느 정도로 운동을 해야 될까요? 그냥 걷기 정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근육을 늘릴 수 있을까요? 자, 많지는 않지만 그런 분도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으로도 근육을 자극하고 근성장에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체질적으로 근육이 잘 붙는, 제가 정말로 부러워하는 체질인데요. 하지만 근성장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상의 강도를 높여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근력 운동을 할 때 근육의 자극을 느껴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멋진 등 근육을 만들고 싶어서 lat pulldown이라고 하는 운동을 하는데 내가 팔만 힘들고 등에는 전혀 자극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과연 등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을까요? 강도를 높이기 전에 그 근육의 자극이 제대로 느껴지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강도 높이는 것은 그 다음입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방법이 다양한데 내가 몇 번을 하는지, 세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조절해야 되고요. 그리고 근섬유, 그러니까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섬유의 손상 후에 회복 과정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런 회복 과정을 거치면서 근육이 성장하는 것까지 보려면 그건 조금 더 다음 단계에서 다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모든 분들이 이런 몸을 목표로 운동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운동을 한다고 모두 다 근육량이 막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운동하니까 근육 많이 늘겠네 라고 하는데 한두 달 뒤에 인바디를 재보고 나서 뭐야, 근육이 그대로잖아, 아니면 오히려 0. 몇 빠졌잖아 라고 해서 야, 나는 운동해도 소용없구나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은 인바디 상의 수치는 그대로라도 내가 운동을 하니까 조금 더 체력이 좋아지고 근력이 좋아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은 그 자체로 성공한 거예요. 근육의 양은 그대로일지 몰라도 근육의 질은 좋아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단백질은 기본적으로 체중 1kg에 1g 정도의 단백질은 섭취해야 됩니다. 자, 근성장을 원하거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체중 1kg에 1.5g 정도의 단백질은 드셔야 되고요. 단백질은 되도록이면 음식으로 섭취를 하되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잘 드셔야 됩니다. 권장 섭취량 이상 과잉 섭취를 하는 것은 주의하셔야 되고요. 한번 드실 때는 너무 많은 양을 몰아 드시는 것보다 20-30g 정도의 단백질을 나눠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통풍이 있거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를 하시기 바라고요. 단백질 보충제 역시 적절하게 활용하면 도움이 되지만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문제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섭취를 해야지 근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운동 필수입니다. 물론 단백질이 중요하다고는 하나 다른 음식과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식이섬유는 생각도 안 하고 단백질만 드시게 되면 오히려 변비가 생겨서 화장실을 못 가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영양 균형이 깨지지 않도록 밸런스를 맞추는 훈련도 필요합니다. 아, 내가 대강은 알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경우 많죠. 몸의 변화를 위해서는 습관도 바꿔야 되고 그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나의 모든 것을 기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온더다이어트는 식사, 운동 일지 작성을 많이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록에 남기면 보이거든요. 이렇게 먹고 생활하니까 이런 변화가 나오는구나, 아니면 변화가 없구나, 그런 것들을 기록에 남겨두는 것이 중요하신 거죠. 이상 오늘은 단백질 섭취에 대한 내용을 쭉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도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2013년부터 김포에서 여성 전용 피트니스 센터를 운영하며 수많은 분들의 다이어트와 건강 개선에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그동안 저도 공부를 계속하면서 학위와 자격증을 다양하게 취득을 하고 있고요. 온라인으로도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바로 이 온더 다이어트까지 개설을 하였습니다. 계속 공부를 하면서 정말 정확한 지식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도 느끼지만 더 중요한 것은 와, 정말 사람마다 다르구나 하는 점입니다. 체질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마음도 다릅니다. 아시겠지만 다이어트 쉽지 않습니다. 갑자기 찌는 살은 없습니다.
이유 없이 찌는 살도 없습니다. 어느 순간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살이 오히려 더 찌는 경우도 많거든요. 정확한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럴 때는 마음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예전하고는 정말 몸이 달라졌구나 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인정을 하고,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찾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씩 찾고 개선시켜 나가다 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게 내 몸을 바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궁금한 내용은 언제라도 문의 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